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었는데요. 그 여호수아에게 맡기셨던 사명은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서 이제는 너희가 광야 생활을 정리하고 그 땅에 정착하면서 그 땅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. 너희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. 너희가 너희의 순전함과 거룩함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주셨었거든요. 그래서 여호수아와 그 세대가 처음 했던 게 뭐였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이 가나안 족속들, 그 땅에 원래부터 살고 있었는데 우상 숭배에 물들어 있었던 그 사람들을 쫓아내는 것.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이제 미션이고 사역이었습니다. 그러니 전쟁을 앞둔 사람들이니 얼마나 치열하게 살았겠어요. 전쟁을 경험했던 사람들이니 얼마나 뜨겁게 기도했겠어요.